디지털 전환이 가속화되면서 HRD 영역에서도 새로운 교육 방식에 대한 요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다뤄볼 주제는 특히 주목받고 있는 노코드 교육입니다. 노코드 교육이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이 질문에 답하기 위해 실제 노코드 교육을 시행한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 교육 설계 연구 논문을 리뷰하며 살펴보겠습니다. 연구 소개와 배경, 교육 설계 및 실행, 교육 성과와 피드백, 관련한 논의와 결론의 순서로 살펴보겠습니다. 노코드는 코딩 지식 없이도 앱이나 시스템을 만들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실무 현장에서 로우코드와 함께 빠르게 확산되며 비전공자도 손쉽게 데이터를 다루고 업무 자동화를 구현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있죠. 이러한 흐름 속에서 노코드 방식이 과연 전통적인 코딩 방식을 대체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물음 역시 커지고 있습니다. 오늘 살펴볼 연구는 대학 교육 현장에서 전통적인 프로그래밍 대신 노코드 도구인 Power Apps를 활용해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 디디에스를 구현하는 수업을 진행하고 그 결과 학습자의 참여도와 성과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분석한 연구입니다. 특히 이 수업은 성인 학습자와 비전공자를 대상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기업 교육 환경과도 밀접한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해당 연구에서는 디에스에스를 주제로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디에스에스는 Decision Support System을 줄임말로 우리말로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입니다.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인 디에스에스는 조직의 복잡한 의사결정을 데이터를 기반으로 처리합니다. 데이터베이스, 모델베이스, 사용자 인터페이스 이렇게 세 가지 구성 요소를 중심으로 작동하여 복잡한 문제 상황에서 정확하고 효율적인 판단을 가능하게 합니다. 데이터베이스는 의사결정에 필요한 데이터를 저장하고 관리하는 공간입니다. 예를 들어 매출 데이터, 인사 기록 등의 여러 정보가 저장될 수 있습니다. 모델베이스는 한마디로 데이터를 분석하는 도구입니다. 수치 모델, 시뮬레이션, 분석 알고리즘 등의 분석 도구가 이에 해당하며 데이터를 기반으로 결과를 예측하거나 판단 기준을 제공하는 역할을 합니다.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사용자가 디에스에스와 상호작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각적 화면입니다. 버튼, 차트, 입력창 등을 통해 데이터를 조회하거나 분석 결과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요소가 결합되어 사용자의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지원하는 도구로 기능합니다. 디에스에스는 다양한 비즈니스 의사결정 문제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출 데이터를 바탕으로 인력 배치 전략을 수립하거나 재고 흐름에 따라 비용을 예측하고 조정하거나 마케팅 채널별 성과 데이터를 비교하여 광고 예산을 배분하는 등의 업무에 활용됩니다. 비즈니스 의사결정에 디에스에스를 사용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먼저 개인적인 주관이나 직관에 의존하지 않고 데이터에 기반한 객관적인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변수들을 동시에 고려하여 통합적 분석이 가능합니다. 디에스에스는 산업군별로 특화되어 사용되는 만큼 상용화된 디에스에스는 거의 없으며 대부분 사용자가 직접 필요에 맞게 개발해서 사용해야 합니다. 기존에는 디에스에스를 구현하기 위해 파이썬과 같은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했습니다. 사용자가 버튼을 누르면 데이터를 불러오고 분석 모델을 실행하고 그 결과를 화면에 보여주는 일련의 동작을 코드로 직접 지시해야 했습니다. 즉, 디에스에스의 핵심 기능인 What if 분석이나 시뮬레이션을 구현하려면 조건문, 반복문, 데이터 연결 로직 등에 대한 이해와 코드 작성 능력이 필요했죠. 이는 프로그래밍에 익숙하지 않은 비전공자나 성인 학습자에게 높은 진입장벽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연구자들은 마이크로소프트의 Power Apps라는 노코드 도구를 활용하여 비전공자인 성인 학습자들이 프로그래밍 없이도 디에스에스를 구현할 수 있는 수업을 설계했습니다. Power Apps는 오피스 삼백육십오 환경에서 쉽게 접근 가능하고 엑셀, 원드라이브와 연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버튼, dropdown, 차트 등의 유아이 구성 요소를 통해 복잡한 설정 없이도 시각적인 디에스에스를 구현할 수 있었죠. 기능적인 제약은 있더라도 교육 목적에는 매우 적합한 도구였습니다. 성인 학습자들은 노코드 툴인 Power Apps를 활용하여 프로그래밍 없이 직접 디에스에스 예제 앱을 설계해보는 실습을 수행했습니다. 해당 실습의 디에스에스 앱은 영업 인력 예산을 책정하는 기능을 수행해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 앱 구성 요소에는 판매 데이터, 영업 인력 비용 데이터, 판매 예측 모델, 비용 모델 등이 포함되었고, 사용자 인터페이스에는 대시보드, 데이터 view, What if 실험 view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학습자는 버튼과 dropdown 메뉴를 클릭해 필요한 화면을 열고 다양한 조건을 수정해가며 결과가 어떻게 바뀌는지 시뮬레이션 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기존 코딩 수업과 달리 시각적으로 디에스에스 구조를 이해하고 직접 조작해보는 경험이 강조되었습니다. 실습은 세 단계로 구성되었습니다. 첫 번째 과제는 문제를 정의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영업 인력을 몇 명까지 늘려야 수익이 최적화될까와 같이 답이 정해져 있지 않은 문제를 사용자가 직접 정의합니다. 또한 이 문제를 디에스에스로 구현하기 위해 필요한 데이터 요소, 분석 모델, 사용자 인터페이스 구성 요소를 스스로 식별합니다. 두 번째 과제에서는 첫 번째 과제에서 정의했던 디에스에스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설계하고 버튼이나 라벨 등 각 구성 요소의 기능을 문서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선택형 프로젝트에서는 학습자가 자율적으로 주제를 선정해 자신만의 모바일 디에스에스 앱을 직접 완성합니다. 이렇게 실습 과제에서는 Power Apps를 통한 데이터베이스 구성, 분석 기능 구현, 사용자 인터페이스 개발 모두 진행됩니다. 이러한 과제 구조는 학습자가 단순히 노코드 도구를 사용하는 데 그치지 않고 문제 분석에서 시작해 설계, 구현, 문서화까지의 전체 학습 흐름을 자기 주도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이렇게 설계된 노코드 실습이 실제로 어떤 성과를 만들어냈는지 살펴보기 위해 평가 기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실습의 성과는 총 열 개의 평가 항목을 바탕으로 진단되었으며, 평가 항목에는 문제 정의의 명확성, 디에스에스 범위 설정, 자기조절 학습, 창의성 등이 포함됩니다. 평가자들은 학생들이 설계한 디에스에스 사례에 맞춰 각 항목의 점수를 부여하였고, 각 항목의 평균 값으로 종합적인 성과 점수를 도출했습니다. 앞선 점수를 기준으로 노코드 도구를 활용한 수업과 기존의 브이비에이 기반 프로그래밍 수업을 비교했을 때 노코드 기반 학습자들의 평균 점수가 브이비에이 기반 그룹보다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정성적 반응도 긍정적이었습니다. 성인 학습자 대상 설문 결과 구십일 퍼센트가 노코드 방식의 디에스에스 실습이 유익했다고 응답했고, 많은 학습자들이 모바일 디에스에스 앱 설계 경험이 실용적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정량적 성과와 정성적 피드백 모두에서 노코드 기반 접근법은 학습자의 학습 성과와 몰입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노코드 기반 수업을 도입하기 전에는 디에스에스 프로젝트를 선택한 학습자가 매우 적었습니다. 전체 칠십구 명 중 단 두 명만이 디에스에스를 과제로 선택할 정도였죠. 디에스에스 구현이 프로그래밍 기반일 경우 학습자에게 프로그래밍이 기술적인 부담과 진입 장벽으로 작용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노코드 방식 도입 이후에는 열 명 중 두 명이 디에스에스 프로젝트를 자발적으로 선택했으며, 이는 학습자의 기술 진입 장벽이 현저히 낮아졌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처럼 노코드 학습은 학습자 참여도, 과제 완성도, 학습 만족도에 이르기까지 전반적으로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노코드 방식은 기존 프로그래밍 방식과 비교했을 때 다음과 같은 장점을 가집니다. 먼저, 노코드 접근법은 복잡한 기술 없이도 의사결정 구조와 시스템 흐름을 시각적으로 구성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프로그래밍 교육은 흔히 어렵고 복잡하다는 인식 때문에 일부 사람만을 위한 영역처럼 여겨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노코드 교육은 코드의 복잡한 문법이나 추상적인 로직을 이해하지 않아도 학습자가 실제 시스템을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진입장벽을 크게 낮춰줍니다. 따라서 코딩에 대한 부담감이 있었던 학습자들도 참여가 가능해집니다. 또한 Power Apps와 같은 노코드 도구는 학습자가 직접 앱을 만들고 실행해보며 자신의 작업 결과를 즉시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완성 경험은 학습 동기와 자율성 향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연구에도 한계가 존재합니다. 디에스에스의 핵심 기능인 What if 분석 기능 구현은 여전히 일정 수준의 논리적 사고가 필요합니다. 즉, Power Apps와 같은 노코드 플랫폼도 함수나 조건문 등 단순 조작 이상의 논리 로직은 요구되기 때문에 완전히 프로그래밍이 제거되었다고 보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노코드 디에스에스는 비전공 학습자에게 효과적이지만 어느 정도의 기초적인 데이터 사고력과 논리적 이해는 여전히 중요하다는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노코드 실습의 도입은 비전공자에게 의사결정 시스템을 직접 설계하고 구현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였습니다. 이는 기술 자체보다 문제 해결의 구조와 과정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했다는 점에서 교육적으로 큰 의의가 있습니다. 물론 노코드 도구가 기존 프로그래밍 언어를 완전히 대체하기는 어렵지만 학습자의 참여도와 주도성을 유의미하게 향상시켰다는 점에서 그 효과를 충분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성인 학습자가 느끼는 기술 장벽을 심리적, 현실적으로 완화해준다는 측면에서 노코드 기반 교육은 새로운 학습 전략으로서 충분한 가능성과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 노코드 교육은 기술 격차를 줄이고 실제 문제 해결 능력을 키우며 학습 동기까지 자극하는 효과적인 전략이었습니다.